안녕하세요. 1과목까지 공부하시느라고 고생 많으셨고요. 자, 이제 2과목 조금만 더 힘내서 보실게요. 자, 26번 보실게요. 다음 빈칸에 알맞지 않은 거예요. 보통은 빈칸에 알맞은 거 고르라고 하는데 이번엔 알맞지 않은 거 보면 당연히 세 가지의 답은 공통적인 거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이번 지문은 굉장히 길었어요. 그죠? 근데 겁먹으실 필요는 없어요. 왜냐면 내용이 어렵진 않았어요. 보시면 the more geographic reach your company has, 귀사가 has 지리적 범위가 넓어질수록 the more important 뭐가 이 조항이 this clause, 이 조항이 더 중요해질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좀 느끼셔야 돼요. 지리적 범위가 넓다는 뜻은 당연히 거래가 국내 거래만 아니고 외국 거래로 넘어갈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하시면 제일 이슈가 되는 게 뭐냐면 준거법 조항입니다. 자, 뒷부분 보실게요. 예를 들어서 만약에 you are a small local business, 귀사가 소규모 국내 업체라면 어떤 국내 업체에 dealing, 거래하는 100% 국내 업체랑만 거래하는 소규모 국내 회사라면 you may not really need a clause telling your customer which law applies. 적용될 법에 대해서 어떠한 조항이 적용될지 말할 필요가 있다 없다? 당연히 없죠. 왜냐하면 국내에서만 거래하면 당연히 적용될 법은 국내에 있는 법이죠. 그죠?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여기까지만 생각해도 사실은 준거법 조항이구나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그럼 답은 여기서 나오죠. 2번, 3번, 4번은 준거법 조항이에요. 근데 빈칸에 올바르지 않은 건 controlling law고 요것은 준거법 조항이 결정되지 않았을 때, 한마디로 계약서상에 준거법 조항이 삽입되어 있지 않았을 때 어떠한 법, 어느 나라의 법률을 정할지 결정하는 조항이 요 1번이에요. 아셨죠? 그래서 틀린 것은 1번인데 밑에도 보실게요. Now, 자, take a big corporation with a customer and office in numerous countries around the world. 자, 생각해 봅시다. 전 세계적으로 수많은 고객과 사무실을 가지고 있는 대기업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이 뜻이에요. 만약에 customer in Korea, 한국에 있는 고객이 want to sue over an issue with the product. 제품에 대해서 소를 제기하려고 했을 때 would Korean law apply? 한국에 있는 법이 적용될까요? 아니면 would the law from any of the other countries? 다른 나라에 있는 법이 적용될까요? Or 또는 what if you are an American business that has customer from Europe 해서 유럽 고객을 가진 미국에 있는 사업체라면 어떨까요? 이 뜻이에요.
In both cases, 이 둘 다 요 준거법 조항이 will declare, 밝혀줌으로써 뭐를, 법이 어떠한 법이 적용될지를 밝혀줌으로써 양 회사가 굳이 국제 변호사를 고용하지 않게끔 도와줍니다. 이 뜻이에요. 그래서 답은 1번이 돼요. 이 빈칸에 적절하지 않은 것. 27번, 28번 보실게요. The most common negotiable document. 가장 일반적인 유통 서류는 Bill of Lading, 선하증권입니다. 그죠? The Bill of Lading, 선하증권은 receipt, 수취증이에요. 누구에 의해 주어지는? 선사가 to the shipper, 화주에게 전달하는 수취증이에요. 물품을 받았다는 증빙 서류죠. A bill of lading, 선하증권은 권리증권이고요. 그리고 명시합니다. Who is to receive, 누가 물품을 받을 건지, 어디서 designate port에서 지정항에서 제품을 받을 수취인을 정확하게 명시하고 있습니다. 맞는 내용이죠. In a straight bill of lading, 기명식 선하증권은 뭐예요? 매도인이 consign the goods directly to the buyer 해서 물품을 직접적으로 수출자가 바이어에게 직접 전달하는 겁니다. This type of bill, 이 선하증권은 usually not, 보통 사용되지 않아요. Desirable 하면 바람직하지 않다. 어떤 거래에서? 선하증권, 이 신용장 거래에서는 이 기명식 선하증권 사용이 바람직하지 않습니다요. Because, 왜? 뭐 때문에? 자, 우선은 27번 보실게요. 기명식 선하증권의 성질은 뭐예요? 1번이죠. Non-negotiable bill of lading. 비유통성 선하증권이다. 아까 제 1과목에서도 나왔죠. 틀린 문제로 나왔어요. 기명식 선하증권은 유통서류, 유통 가능 서류이다. 아니죠. 이게 맞는 거죠. Non-negotiable이 맞습니다. 답은 1번이고. 자, 왜 이 기명식 선하증권은 신용장 거래에서 바람직하지 않을까요? 뭐예요? 왜냐면 바이어에게 허용하기 때문이에요. 뭘? 물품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물품에 대한 소유권을 가질 수 있게끔 허용하기 때문이다. 왜 이게 신용장 거래에서 바람직하지 않을까요? 자, 은행은 바보가 아니죠. 은행은 수출자에게는 대금 지급을 보증하고 수입자는 물품을 받을 수 있게끔 해주죠. 서류 심사를 통해서. 근데 물품이 기명식 선하증권에 의해서 수화인에게 바로 가버리면은 은행은 담보할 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보통 은행은 물품을 담보로 해서 예를 들어 기한부 어음일 경우에는 수입자가 어떻게 해요? 우선적으로 선적 서류를 가지고 물품을 판매한 다음에 나중에 대금 지급을 은행한테 하죠. 하지만 담보는 은행한테 있어요. 근데 기명식 선하증권은 어때요?
담보로 잡을 수가 없죠. 바로 매수인이 이미 권리가 수하인 명의 매수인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물품에 대한 권리가 이미 매수인에게 있는 거예요. 은행은 담보를 잡을 수가 없죠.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 신용장 거래는 보통은 지시식 선하증권으로 발급을 합니다. 아셨죠? 자, 29번 보실게요. 다른 의미인 것은, 자, 다른 의미인 건 항상 1번부터는 읽어주셔야 돼요. 당사는 will give you, 귀사에게 special discount. 자, 특별 할인을 해줄 거예요. 만약에 귀사가 5월 10일까지 주문을 하면은 너에게 특별 할인 제공해 줄게. 이거고. 근데 2번 보실게요. 귀사는 will be given. 자, 받을 거예요. 특별 할인을 받는데요. 만약에 귀사가 take order, 주문을 받는다면은, 자, 귀사가 주문을 받으면 귀사는 특별 할인을 제공받을 거예요. 문맥상 말도 안 되죠. take order이 아니죠. 주문하다라는 place an order이 와야죠. 귀사가 5월 10일까지 주문을 하면 귀사는 특별 할인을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나와야 돼요. 그래서 답은 2번. 30번 보실게요. 빈칸에 적절한 것은, 자, in comparison with lawsuit case in a court. 법정 소송과 비교했을 때 arbitration, 중재는 has a advantage에서 이점이 있습니다. 어떤 이점이냐면 speedy decision 해서 신속한 결정, 대표적인 이제 장점이죠. lower cost 해서 저렴한 비용, 그리고 nomination of specialized arbitrator 하면은 전문화된 중재인의 선임. 다 법원과 소송과 비교되는 거예요. 소송은 판정이 빨라요. 항소까지 가고 하면 엄청 좀 몇 년 가는 것도 있잖아요. 중재와 비교되고 비용이 높죠, 소송은. 그리고 변호사가 전문화된 게 아니고 각각의 사건에 대해서 공부하고 확인한 다음에 하기 때문에 이 중재인 간 차이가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의 장점은 뭐냐? 1번. 판정의 국제적인 효력. 그래서 뉴욕 협약도 있죠. 뉴욕 협약에 따라서 중재는 국제적으로 효력이 있어요. 이 판정에 대해서. 그래서 답은 1번. 자, 31번 보실게요. 빈칸에 적절하지 않은 것. 요 내용도 아마 조금 어려웠을 수 있는데 보시면 해상보험 종류로 can be differentiated as follow. 다음과 같이 구분됩니다. 자, cater 제공됩니다. 특별히 제공돼요. 해상 화물에 제공돼요. 선박에 의해서 운행되는 해상 화물에 제공이 일단 된대요. 그리고 또한 pertain 적용됩니다. 자, ships voyage를 하면은 선박 운행자들의 belongings 하면 소지품이에요. 소유품. 그러니까 선박 운행자들의 소유품과 운행 중인 해상 화물에 특별히 적용된대요. 자, A번 보실게요. 항해상보험? 항해보험이 아니죠. 이거는 적하보험이죠. 적하보험.
Cargo insurance예요. Cargo insurance. 그래서 이러한 해상 화물이 나오고 이러한 소유품 이런 게 나오면 당연히 화물에 대한 해상보험이죠. 그래서 답은 1번. 항해보험이 아니에요. 적하보험이에요. 적하보험. 그래서 답은 1번으로 보시면 되고 32번 보실게요. 문법적으로 틀린 것. 이번 문법은 좀만 보시면 조금 쉽게 푸실 수 있었을 거예요. 보시면 Thank you for your order. 2020년도 2월 23일에 귀사의 주문에 감사드립니다. 당사는 are pleased to inform 귀사에게 어떤 사실을 알려 기쁩니다. Your order 3634의 귀사의 주문이 load on MS Ventura 호에 선적이 돼서 leaving for 어디 어디를 향해 출항해요. 2020년 3월 10일 부산을 향해 출발해서 자, 보실게요. Arriving at Genoa around 자, 보실게요. 2020년도 4월 3일에 이 제노아에 도착한대요. 이상하죠? Leaving for 부산을 향해 출발했는데 또 4월 3일에는 제노아로 도착한대요. 자, 그럼 뭐가 틀렸을까요? Leaving for가 틀렸죠. Leaving for는 어디 어디를 향해 떠나다예요. 그럼 올바르게 하려면 for가 없고 leave로 바꿔야 되죠. Leave A면 A를 떠나다 이 뜻이에요. 그래서 부산을 떠나서 언제 4월 3일에 도착 예정이다 하려면 leaving for가 아니고 leave 이렇게 바꿔줘야 된다. 이해가셨죠? 그래서 답은 2번. 자, 33번 보실게요. 다음의 내용에서 문법상 올바르지 않은 것. 해손 정산인은, 해손 정산인이란 건 뭐냐면 공동 해손으로 인해서 희생이 발생됐을 경우에 그거에 대해서 정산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해손 정산인은 어떠한 전문가냐면 Loss Adjustment in Marine Insurance, particular with regard to hulls and hull interest 하면은 선체와 선체 이익과 관련돼서 특별히 해상 보험에 있어서의 손실을 정산하는 전문가입니다. 그는 is more particular에서 특별히 특히나 더 관련이 있대요. 모든 분손에 대한 정산과 관련이 있대요. 이해 가셨어요? 이 공동 해손 정산인이 모든 분손에 대한 정산과 관련이 있대요. 아니죠. 분손이 아니고 공동 해손이죠. 이건 좀 사실은 쉬운 문제였어요. 그죠? 이 부분만 봐도 바로 파악을 하셨을 수 있으실 거예요. 답은 2번.